어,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.
오, 일단 저는 백기선님이랑 같은 회사 근무하고 있고요.
어,
그 열대우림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. 시애틀에 있어요.
아니죠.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다닙니다.
어, 잠깐만.
홍준모님이 아마존이고 나는 아마존에 1년 다녔었고
아, 헷갈렸죠. <laughs>
MS로 이직했죠. <laughs> 자, 여기까지.
죄송합니다.
아니, 괜찮아요.
같은 회사인 줄 알았어.
자, 여기까지.
같은 회사인 줄 알았어.
여기까지.
네,
잠깐만, 잠깐만 멈췄다가 확인만 하고 다시 이어갈게요.
네. 제 경우는
일하면서 그래, 영어. 영어 어땠어요? 진짜 저 그거 진짜 완전 필수 질문인데 깜빡했다. 어때요?
아, 솔직히 저는 영어로 막힌 적은 없어요.
아, 진짜?
그냥 영어가 안 돼서 안 되는 게 아니라
아, 근데 뭐 토플 900이, 토플 90이 넘으니까 뭐.
아니, 영어가 안 돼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못해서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이거는 언어에 상관없이 이건 내가 한국어로 했어도 이건 대답 못했을 거야. 그런 거?
아, 그러니까 영어로는 문제가 없었다?
네, 그러니까 토플 90이 잘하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
아, 근데 내 주변에 내가 느꼈을 때는 어, 나는 석사 나오신 분들은 영어에 별로 어려움을 잘 못 느끼시는 것 같아.
진짜요?
아, 미국에서 석사 나오신 분들.
헐, 진짜요?
어, 나는 그렇게 느꼈어. 왜냐면은 그분들 미국에서 2년 동안 영어로 수업 듣고 논문 쓰고 토론도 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. 나는 그러면서 좀 익숙해진 게 아닌가 싶어요.
아,
그런 분들. 근데 나는 정말 딱 한국에서 일하다가 바로 넘어온 상황이었거든요.
네. 아, 그럼 진짜 어렵죠.
아, 나는 진짜 어려웠는데, 영어 때문에. 난 진짜 어려웠어.
아, 저는 그냥 제, 아, 진짜, 그럼 어렵다. 인정, 인정.
나는 그 회사에서 일하는데 안 들리는 거야. 이 사람들이 회의 중에 얘기하는데 저 사람들만 서로 이해하고 얘기하고 있고 나 이해가 안 되는 거야.
아,
이 사람들 무슨 얘기하는지. 나는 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
아, 아, 저 그런 적 되게 많아요. 근데 알고 보면 저는 영어가 안 된 게 아니라 그냥 그 컨텐츠를 이해 못한 거예요.
아, 그냥 그 문맥 정보가 없어서?
저는. 네, 그냥 몰라서.
그치. 근데 나도 처음엔 그런 게 문맥도 당연히 없지.
네, 둘 다 없죠.
영어도 안 되는데 문맥도 없으니까 난 당연히 <laughs> 아예 <laughs> 이해를 못 하고 있는 거지. 근데 한 1년쯤 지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, 저는.
아, 저는 오히려, 저는 이제 미국 석사로 오고 인턴 했을 때 있잖아요.
음, 네.
그때 영어 되게 못했어요, 인턴 했을 때는.
인턴 했을 때.
그래서, 네, 그때 이제 멘토한테 채팅하자고 말하지 말고.
그 아마존에서 인턴 했을 때.
네, 아마존 인턴 할 때 멘토한테 말하지 말고 채팅하라고.
어, 미애님이?
<laughs> 네, 제가 멘토한테.
그땐 그랬어요.
채팅이 이해가 잘 되지.
어, 그쵸, 당연하죠.
어,
저희 구글 인터뷰 볼 때도 인터뷰어한테 아, 말하지 말고 채팅하라고.
어. 잘 안 됐죠.
네.
어. 인터뷰 볼 때 그렇게 안 되지.
근데 채팅해도 뭔 소린지 모르겠어. 아, 그때 근데 유독 말이 빠른 인터뷰어들이 있었어요.
그건 이제 운이 없어서. 그거는,
구글이랑 그 링크드인이 진짜 말이 빨랐어요.
음,
저 다른 데선 그렇게 요구한 적 없었어요.
음,
근데 걔네 둘은 너무 빨랐어, 말이.
너무 인터뷰어에 따라 복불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물 머금고 아, 네가 채팅 좀 해라 이런 식으로. <laughs>
아, 참. 아까 인터뷰 한번 날라가서 어떡하지? 아, 어떡하냐, 진짜.
그러게요.
너무 바보 같다. 아,
아, 유튜버, 초보 유튜버. 석사요?
네, 석사 스토리.
아,
석사로 오게 된 거 너무 얘기 재밌었는데.
아, 저 교수님한테 앙탈 부린 거. 진짜 그때 저 진짜 신의 한 수였어. 펀딩 안 주면 원서 안 쓸 거야.
아니지, 아니, 아니야. 내가 아까 들은 것 중에서는 나한테 가장 그 운의 시발점은 교환학생이었어.
그쵸?
음. 학교 다니고 있다가 교환학생으로 교환학생으로 와서 그 교수님을 만난 거잖아요. 그래서 그 교수님한테 일을 잘해서 교수님한테 잘 보였고, 교수님이 펀딩 지원해준다고 했고, 그랬는데 이제 GRE 또 마침 점수 조건이 없는 곳이었고, 근데 또 자기 나름대로 그 토플 점수가 됐잖아요.
네, 네, 네.
그게 쉬운 점수 아니잖아.
90 안 됐어요.
아무튼 그래도
<laughs> 네. 그냥 근처, 근처, 90 근처.
90이 안 됐다 해도 막 50점 이건 아니었을 거 아니야.
네, 88점인가 87점인가 아무튼 그랬어요.
90 근처? 어. 그러니까 아주 아마존 인터뷰 준비할 때 문제
네.
얼마나 풀어봤다 그랬죠, 아까?
그 리코드에서는 30문제 정도 풀고 아마 그 다른 사이트?
음, 음.
코딜리티? 이런 데서는 더 풀었을 것 같은데 50문제 풀었을 것 같은데 그 기억은 안 나요.
아, 그 인터뷰 하는 거는 서로 이렇게 가상 인터뷰 하는 건 얼마나?
프램프? 이거는 한 네다섯 번 했나? 근데 많이는 못했어요.
네다섯 번?
왜냐면 이제 네, 그 링크 안에 글이 다 있고요.
아까 그 링크 저한테 주신 거죠? 음,
그 글 안에 링크가 또 있어요. 거기 다 있어요.
대박, 대박.
네.
얼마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, 보통? 아까 주변에 어떤 사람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?
일단은 그거는 이제 인턴 지원하는 건 좀 더 쉽고요. 풀타임 지원하는 사람들 진짜 어려워요.
응, 음.
풀타임으로 한 번에 오신 분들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은 1%를 뚫고 오셨어요.
아, 너무 빡세.
여러분 1%에 1%.
너무 빡세.
여러분.
제일 어려운 게 오셨어요.
아까 내가 아,
<laughs> 그 이제 뭐지? 이제 저희 팀에 중국인 분이 한 명 있었어요.
음,
근데 이제 이분은 인턴으로 온 게 아니라 풀타임으로 왔는데 이분은 2016년 당시에 LeetCode에 있는 모든 문제 다 풀었대요.
네, 음.
그 당시에. 다.
아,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 중에 진짜 저 시니어 거기서 시니어로 일하고 계신 분 계시거든요.
<laughs> 진짜 저격한 것 같잖아.
어, 아니야, 저격이 아니야, 저격이 아니야.
<laughs> 네.
아까 하신 말은 그거잖아. 시니어분들 너무 힘들어 보인다, 여기서. 하는 일이 너무 많은 것 같다?
아, 네.
아까 어떤 뉘앙스였지?
약간 좀 너무 회의가 많고 시니어들은 회의 여기저기 불려나가고 그다음에 주니어들 뭐 이렇게 뭐 물어보면 이거 다 이거 뒤치다꺼리 해야 되고 하는 게 많은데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아마존은 이제 전체 엔지니어 중에서 시니어 엔지니어 비중이 이제 구글이나 페북에 비해서 좀 적대요.
음, 음,
한 10%, 15% 정도가 시니어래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런 디자인 document 리뷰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거를 보낼 사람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다 가는 거예요. 그 요청이 회의랑.
음.
근데 이제 듣기로는 구글이나 페북 이런 데는 시니어 비중이 30% 이렇게 된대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막 네, 이제 그래서 제가 그 소리를 한 거예요.
아마 마이크로소프트도 많을 거예요.
제가
아니, 그러면 거기 principal engineer는 뭘 해요?
저는 이제 <laughs> principal engineer는 시니어랑 비슷하긴 해요. 비슷한데 principal engineer는 좀 더 재밌는 일을 한다. 약간 시니어는 이거는 이게 저의 시각이에요. 저는 이제 주니어고 시니어도 저한테 하늘 같잖아요.
어,
근데 이제 principal이 이제 저 우주 같으신 분인데 이제 제가 보기엔 그 우주 같으신 분은 일단은 제가 3개월 걸리는 일 일단 한 달 만에 하고요.
음,
일단 저의 속도 한 3배 정도 되시고 일단 개발 속도가 기본적으로 그 그 다음에 뭔가 그
어우. 아니, 근데 회의가 그렇게 많다면서 언제 개발을 하지?
이제 그래서 principal입니다.
아,
<laughs> 회의도 다 하고 개발도 다 하고 근데 그 개발이 주니어 속도 3배야. <laughs>
아, 안 돼, 안 돼. 아, 시니어는, 어, 그런,
저는 principal 몰라요. 너무 멀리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요. Principal은. 근데 이제
근데 이제,
근데 약간 시니어는 좀 알기 어려운 게 이제 그분 유부남이라서 이게 회사에서 이제 코딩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집에 밤에서 이제 혼자 이제 켜서 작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.
어, 아, 그쵸.
그쵸. 그냥 회사 있을 동안 이제 회의만 하고 집에 와가지고 애 재우고 이제 또 이제 나지막히 이제 그 컴퓨터를 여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.
맞아, 맞아. 안 돼, 안 돼. 음,
<laughs> 역시 <laughs> 약간 이게 그 재택근무가 그 <laughs>
어, 맞아, 맞아. 재택근무는 예측할 수 없어. 남의 눈에 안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몰래 일할 수도 있어.
예, 그쵸.
맞아, 맞아.
이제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제가 반반이라고 해도 이게 반반이 아닐 수 있습니다.
음,
<laughs> 그냥 제가 그냥 느끼기에, 그냥 예측하기에 그냥 그런 것 같다.
음.
네, 늦었는데 너무 고마워요. 인터뷰 많이 했는데 날려먹어서 너무 미안하다.
네.
너무 미안해.
아, 안 돼.
다음에 밥 꼭 살게요.
네. 네.
이거라도 정리해서 올릴게요.
네. 나중에, 그럼 본편은 나중에.
문서랑.
네.
그래요. 이거는 약간 예고편 삼아서 하고.
네.
네, 이렇게 인터뷰를 마쳤습니다. 첫 인터뷰였는데, 제가 누군가를 인터뷰해보는 건 처음이었는데, 바보처럼 녹화를 안 켜고 인터뷰를 막 신나게 했어요. 너무 재밌었는데 그 본편은 <laughs> 녹화 없이 그냥 너무 재밌었는데 너무 안타깝다. 어쨌든 인터뷰 응해주신 김미애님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 아마존에서 리테일 쪽에서 일하고 계신 분이에요. 머신러닝 쪽 관련해서 일하고 계신 분이고, 일도 되게 멋있는데 하시는 일도 소개해 주셨으면 되게, 그 소개도 다 해주셨는데 <laughs> 그걸 못 살려가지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모셔서 나눠서 짧게 짧게 어떤 뭐 하루, 오늘 하루는 하시는 일에 대해서만 얘기를 듣고, 다음 하루는 미국 석사에 대해서 이야기 듣고, 이렇게 나눠서 하겠습니다. 기회가 되면 이렇게 종종 제 주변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인터뷰해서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이나 그분들의 경험을 공유해 주신다면 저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